개형의 일 번. 자, x 세제곱 마이너스 xy 제곱은 십 위의 점 마이너스 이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죠. 야, 좌표 평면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y prime 구하는 거야. 얘가 f prime x고 dx분의 dy야. 자, 얘를 구해야 되니까 이 녀석을 미분하면 x의 식은 그냥 미분하고 y가 포함된 식은 곱의 미분법 마이너스 오케이. Y를 미분할 때 합성 미분법이니까 y도 x처럼 미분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이와이 x 곱하기 y prime. 에이씨, 안 되겠다. 마이너스 이 x y y prime. 상수는 미분하면 영 되고 이렇게. 동의하자. 그래서 이 녀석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y 제곱은 이 엑스와이 y prime 이렇게 돼요. 구하고자 하는 y prime은 어떻게 돼요? 이 엑스와이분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y 제곱 이렇게 돼요? 윤서야, 이거 왜 틀렸죠? 어? 어디 쳐다봤어? 태호야, 이거 왜 틀렸어? 뭐? 태연아, 왜 틀렸어? 어? 틀렸어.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해주지 않으면 틀린 겁니다. 분모가 영이 되면 값을 구할 수 없으니까. 맞죠? 이거 꼭 쓰세요. 자, 됐어. 그 다음에 x에다가 얼마 대입하래요? 마이너스 이. y에다가 삼 대입하라고 했죠? 마이너스 이 삼이라는 것은 xy 값을 준 거니까. 그래서 대입해보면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도와주세요. 십이 빼기 구니까 삼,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죠. 되겠죠? 음, 두 번째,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은 칠 위의 점 일 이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죠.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이 엑스 더하기, 자, 태우야, 이 녀석 한번 미분해봐. xy 미분해봐.
Y 더하기 X Y prime.
y 더하기 x y prime. 그죠? 내가 곱의 미분법 쓰니까 x를 미분해서 y 더하기 y를 미분하면은 y prime이니까 되죠? 은수야, y제곱 미분해봐.
이 y y prime이 되죠. 돼요? 이게 영이니까. 되죠? 그래서 얘네들을 뭘로 묶어요? y prime으로 묶죠. 이 y y prime은 얘네들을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두 배의 x s 이럽니다. 괄호치고 이엑스 플러스 y가 되죠? 되죠? y prime은 어떻게 돼요? x 플러스 이와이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가 되죠? 동의합니까? 잠깐만, 이거 왜 틀렸어?
그 아래가 영이요.
어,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해줘야 되죠. 다시 말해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위의 점들은 여기서 안 되는 거예요. 동의합니까? 여튼 이때 x좌표는 일이고 y좌표는 이 줬으니까, 그죠? x는 일, y는 이를 대입하면, 그죠? 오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아, 마이너스 사. 되죠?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. 똑같은 문제인데. 이 번. 이 번 접선까지 구하는 거야. 기울기랑 점을 이용해서 접선까지. 미안, 미안. 개념 핵심 이 번이에요. 첫 번째, x제곱 마이너스 삼와이제곱 플러스 이는 영 위에서, 그죠? x가 일이고 y가 일일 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접선의 방정식까지 구하는 그런 문제죠. 마찬가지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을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, 자, 삼와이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하나, 삼와이제곱 미분하면
육 와이
육와이 y prime, 육와이 y prime은 영이 되죠. 따라서 y prime은 삼와이분의 x가 되죠. 여기다 x는 일, y는 일을 넣으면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고 전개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죠. 전개에서 정리한 건 생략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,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y는 삼 위의 점 x는 이, y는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면 x제곱 미분해서 투 엑스, xy 미분하면은 y 플러스 xy prime 마이너스 y prime은 영이 돼. 야 임마! 이 새끼. 그래서 얘네 둘은 이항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y고 얘는 x 마이너스 일로 묶이니까, 그죠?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
동의하죠? 그래서 x는 이, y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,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? 분모는 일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되죠. 네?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이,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죠. 별거 없죠? 그냥 x처럼 미분하고 곱하기 y prime 해주면 돼. 음함수 미분법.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접선의